여기 누가 재건축 한다는데 사라 그러는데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예, 이런 거 진짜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전화번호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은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제가 그 조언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사고 나서 사고 쳐가지고 전화하지 마시고 어, 사기 전에 사기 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광주의 재건축이 구역 지정이 됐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화정동 우성 아파트입니다. 염주포스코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요. 어, 총 삼백이십사 세대 건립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공사비도 오르고 뭐 이자도 오르고 해서 뭐 사업이 쉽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어, 과연 화정동 우성 아파트는 어떤지 오늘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기 전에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좀 생각해야 될 게 있다. 뭐 부동산 사이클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과연 어떤 식으로 이 부동산 뉴스를 접하는가, 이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뭐냐면요, 이게 듣다라는 뜻의 한자가 있고요, 보다라는 뜻의 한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뜻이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들을 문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들을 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똑같이 듣는 건데 여기는 들을 문, 그리고 여기는 어, 들을 청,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볼견이라는 한자가 있고요, 볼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제 보통 이제 들을 문, 볼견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들리는 대로 그냥 듣는 것, 그리고 보이는 것을 그저 보는 것, 뭐 이런 뜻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그 생각의 사유 없이 그냥 듣고 보는 겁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항상 살면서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것, 그냥 보고 본, 그냥 듣는 것, 이것이 사실 우리 삶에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된다. 우리 삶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은 이 들을 청과 볼관, 어, 이쪽으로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는 것이 맞지 않냐. 듣는 것을 주의 깊게 듣다. 그래서 경청할 때 청, 들을 청이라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주의 깊게 살펴보다, 관찰, 이런 것들이 그냥, 어, 쉽게 쉽게 그냥 보고 듣는 것에 지나지 않고 깊게 이해해보는 것, 어, 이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부동산 문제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어, 가정을 이루고 살잖아요. 가정에 대한 것, 우리 삶에 대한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주의 깊게 듣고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 주의 깊게 듣고 주의 깊게, 어, 살펴보는, 어, 그런 분들이, 어, 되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서론이 길었는데, 어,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광주에요. 이거는 뭐냐면은, 어, 이제 무슨 동 무슨 동 있잖아요. 광주에 무슨 동 무슨 동, 법정동, 행정동이 많은데 그 동의 인구가 세대가 얼만큼 많냐, 아, 이거를 제가 좀 표시를 해둔 건데, 오늘 살펴보는 게 화정동이잖아요. 화정동이 서구로 들어가죠. 예, 서구. 서구를 좀 크게 보시면요, 어, 광주는 인구 밀도가 어, 전국에서 삼 위입니다. 부산 다음으로, 서울, 부산 다음으로 어, 광주가 인구 밀도가 제일 높습니다. 그렇게 인구 밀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광주가 땅이 한 오백 킬로미터 평방미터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모여 사는 거예요. 예, 서구도 굉장히 많은 인구가 좁은 땅에 몰려 삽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에 만 오천 명, 여기 이만 구천 명, 이만 삼천 명, 이 조그만 도시에 이만 이천, 육만 삼천, 사만 오천, 삼만 사천, 여기는 뭐 금호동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정동, 화정동 들어가고, 그리고 치평동, 쌍촌동, 뭐 이런 곳에 서구에 굉장히 어, 인구가 많이 몰려 산다. 그런데 이제 서구가 어, 신축 비율이 굉장히 낮은 편이죠. 네, 신축 비율. 이거는 오 년 전에 만들었던 자료인데요. 네, 다시금 꺼내 봤습니다. 그때 당시에 정말 열심히 만든 <laughs> 자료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숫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파트 세대수를 이렇게 기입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좀 변했겠죠. 그렇지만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요 서구 쪽에 신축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살펴볼 거는 요 화정동인데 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됐으니까 인구도 많고 아파트도 굉장히 많은 그런 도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구 같은 경우에는 중심 상업지구 같은 경우에 위쪽에 몰려 있고, 요쪽이 이제 그 주거 밀집 지역, 그리고 여기는 뭐 어 자연 친화적이죠. 여기 뭐 에너지밸리가 생기고 뭐 이랬는데 어쨌든 그렇게 비율이 높지는 않다 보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년 된 광주 화정 우성 아파트 재건축 추진 해가지고 삼백이십사 세대 재건축될 전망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어, 이때 업로드했던 영상입니다. 제목이 뭐냐면은 재건축 사업성 분석해가지고 화정동 재건축 예상 단지, 재건축이 될 예상 단지는 어디냐, 뭐 이런 자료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럭키 아파트가 지역주택조합을 어, 추진을 하고 있었던 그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료 살펴보시면은 어, 여기는 지금 염주 포스코죠. 염주 포스코가 오 층짜리 염주 주공 아파트가 재건축이 돼서 염주 포스코가 돼서 지금은 천구백칠십육 세대에 달하는 엄청난 어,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들어왔죠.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가 천백십팔 세대인데 팔백오십팔 세대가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 증가한 세대를 어, 일반 분양을 해가지고 일반 분양 그 팔아가지고 수익을 낸 거죠. 수익. 어, 그래서 조합원들이 굉장히 싼 가격에 아파트를 어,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는데 지금 우리가 살펴볼 거는 요 밑에 구역입니다. 밑에 요 밑에 구역, 여기가 아파트가 어, 네 개가 있어요. 우성 이 차, 럭키, 태영, 우성 일 차 아파트. 그런데 오늘 살펴볼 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전에 지역주택조합 지금 뭐 추진하고 있다. 뭐 여기는 럭키 아파트 여기고요. 예, 오늘은 여기를 살펴볼 거다. 어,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요.
그래서 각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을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가 이제 우성 이 차가 사백구십구 세대가 지금 있고, 여기가 럭키가 삼백오십, 태영이 사백십, 우성 일 차가 이백칠십육. 근데 여기가 어 육 층입니다. 우성 일 차. 그러다 보니까는 어 재건축에 먼저 진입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그때 당시에 제가 어 사업성을 분석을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어 지금 여기가 사백구십구 세대인데 만약에 여기를 전부 다 삼십사 평으로 짓는다는 가정하에 어, 이제 세대수를 뽑아보면은 삼백육십 세대밖에 짓지 못한다. 그런데 지금 조합원이 벌써 사백구십구 명이잖아요. 그런데 삼십사 평을 삼백육십 세대밖에 짓지 못하면은 백삼십구 세대가 감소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 재건축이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럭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도 육십오 세대가 증가한다. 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고, 태영이 어, 구십오 세대 감소, 그리고 우성이 아홉 세대 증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사업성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간단히 생각하기에도 여기 염주포스코는 팔백오십팔 세대가 증가했잖아요. 전체 세대의 어, 한 사십삼 퍼센트가 일반 분양 수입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사업이 잘 갔는데 어, 심지어 요즘에 이제 공사비도 오르고 이자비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런 사업성으로는 사실 어, 재건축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눈치 빠르신 분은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어, 아까 여기가 우성 일 차가 그 삼백이십사 세대, 삼백이십사 세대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삼백이십사 세대. 어, 그런데, 어, 제가 이백팔십오 세대 만들어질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는 뭐 한 사십 세대, 오십 세대 좀 더 늘어난 거죠. 예, 그러면은, 어, 박 소장의 분석이 틀렸냐? 아, 그거는 아닙니다. 왜 그거는 아니냐면은, 어, 추후에 좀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사업성이 이렇게 충분해 보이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옆에 여기가 화정 엘리체 퍼스티지가 신축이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팔 세대, 여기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이렇습니다. 어, 그래서 럭키 아파트가 그때 지역주택조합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도 추진을 하고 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짓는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가 영상 올리면서, 어, 굳이 이거를 지역주택조합으로 할 것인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렸어요. 어쨌든 지금 오늘의 주제는 화정 우성 재건축 아파트잖아요. 어, 살펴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 날 광주광역시장 이렇게, 어, 구역 지정이 인가가 났습니다. 고시가 됐습니다. 고시가. 그러니까, 어, 재건축을 추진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정비 계획 결정도를 보면요, 어, 이쪽 구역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그런데 용적률이 이백육십사 퍼센트, 광주가 삼 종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퍼센트가 상한인데 이백육십사 퍼센트로 됐어요. 이공삼공 도시 기본 계획이 얼마 전에 나와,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어, 삼 종이 상한이 이백칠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 인센티브 받으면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인센티브를 좀 받아서 용적률이 좀 올라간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어, 시행 방법 주택 재건축 사업입니다. 그리고 정비구역 고시가 있는 날로부터 육 년 이내에 어, 시행을 해야 된다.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 보니까는 어, 일부가 도로로 이렇게 편입이 됩니다. 전체 면적의 칠 점 이 퍼센트가 도로로 어, 편입이 되고, 어, 그래서 주변 도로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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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게 된다. 아, 이렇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 건축에 관한 계획 보니까 주택의 규모 및 건설 비율 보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구, 육일, 육이 타입이 있어요. 어, 대략적으로 보면 의지가 오구 타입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이십사 평, 뭐 이십오 평 이런 거죠. 근데 여기가 비율이 좀 많이 잡혀 있습니다. 거의 오십오 점 팔 퍼센트, 오십오 점 오 퍼센트네요. 오십오 점 오 퍼센트가 오구 타입이고 나머지가 팔사 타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백이십사 세대 이렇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이백팔십오 세대가 지어질 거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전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팔사 타입 모두 팔사 타입으로 지었을 경우에 이 정도 나온다. 어, 그런데 오십오 점 오 퍼센트가 오구 타입으로 빠지다 보니까 세대수는 늘어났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어, 용적률이 인센티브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일곱 세대 정도, 일곱에서 한 열 세대 정도가, 어, 좀 평균보다 좀 올라가지 않았나, 어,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용적률 인센티브가 그냥 올라간 거는 아니에요. 어쨌든 건축비가 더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네이버 들어가서 매물 보니까요, 어, 십팔 평형, 이십일 평형, 어, 이렇게 매물이 올라와 있는데요. 어, 지금 가격 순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여기가 육 층짜리입니다. 육 층짜리 아파트입니다. 어, 매매가, 어, 최저가가 일억 육천구백짜리, 그리고, 어, 비싼 거는 이억 구천, 이억 구천, 어, 거의 일억 삼천, 일억 이천 차이 납니다. 최저가랑 최고가랑 같은 평수인데, 어, 아무리 인테리어를 잘해 놨어도, 어, 지금 거의 사십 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란 말이죠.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이제 재건축 이슈 때문에, 어, 재건축 때문에 재건축이 구역 지정이 됐으니까, 어, 그래도 좀 호가가 이렇게 좀 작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금액에 사시면은 안 되겠죠. 그리고 이십일 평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저가는 일억 칠천오백, 그런데 최고가는 이억 팔천, 예, 거의 일억까지 차이가 난다. 그런데 부동산 시장이 좋았을 때는 이렇게 구역 지정만 돼도 가격이 막 점프하던 그런 시절이 분명히 있었었죠. 그렇지만 지금, 어, 그럴 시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니다. 예, 조심해서 좀 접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사업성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재건축이라는 게. 어, 요즘에 패스트 트랙이 들어와 가지고, 어, 속도가 빨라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 지금 중요한 건 속도가 문제가 아니고 사업성이 문제거든요. 예, 어쨌든 시간도 많이 남았지만 사업성도 문제다. 모르겠어요. 이게 갑자기 신축 아파트가 막 엄청 올라가지고 분양가가 올라서 또는 공사비가 갑자기 막, 어, 엄청나게 폭락을 해서, 어, 사업성이 좋아졌다. 그러면은 혹시 모르겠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 우성 아파트를 재건축이 된다라는, 어, 투자 가치, 투자 가치로, 어, 우리가 봐야 될 것이냐. 그것은, 어, 그것은 아직 시간이 많다. 아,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 천천히 생각해도 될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건축 패스트트랙 어, 법안 공포 후 육 개월 뒤 시행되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어, 재건축 안전진단 검사 없이 어, 바로 재건축을 할 수 있다. 광주가 삼십 년이 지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래서 내년이 되면은 어, 어디 아파트가 재건축 진행한다 이런 뉴스들이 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그렇지만 너무 급하게 어, 접근하시면 안 된다. 어, 중요한 거는 지금 사업성이다. 사업성, 사업성. 예, 사업성입니다. 이거 재건축이 되냐 안 되냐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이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어, 결국에는 조합원들한테는 이런 볼멘 소리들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어, 공사비와 금융 비용 등으로 인해서 재건축 분담금이 부담스러울 정도로 올라간다면 주민들의 반발이 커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접근하시고요. 어, 정말 내가 여기 누가 재건축 한다는데 사라 그러는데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예, 이런 거 진짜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전화번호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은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제가 그 조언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사고 나서 사고 쳐가지고 전화하지 마시고 어, 사기 전에 사기 전에 사기 전에 꼭 어, 전화 주시면은 제가 오엑스 정도는 상담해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전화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